재활용품을 제대로만 분리 배출해도 일반 쓰레기가 크게 감량하는데요. 신수동에서는 생활쓰레기 10% 줄이기 운동의 일환으로 종량제 봉투 성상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신수동이 심각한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고자 발벗고 나섰습니다. 바로 생활쓰레기 10% 줄이기 운동의 일환으로 1분기에 이어 두 번째 종량제 봉투 성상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지난 6월 2일 오후에 강변 힐스테이트 단지 내 광장에서 실시했는데요. 공동주택에서 배출되는 종량제 봉투 내 재활용이 가능한 품목 및 음식물 쓰레기 등 혼합 배출 실태를 파악하고 생활 쓰레기 감량을 위한 성상조사가 진행됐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는 단지 내에서 배출된 20리터 종량제 봉투 10개를 무작위로 추출 파봉한 결과 음식물 쓰레기 및 병류는 없었고 비닐류, 종이류, 플라스틱, 캔류 등이 일반 쓰레기 대비 소량 혼합돼 있었습니다. 이러한 결과는 공동주택 특성상 재활용품과의 분리배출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. 1분기 서강 GS아파트에서 시행된 성상조사에서는 재활용품 비율이 7.2%였었습니다. 이번 성상조사를 계기로 앞으로도 주민들의 분리배출 협조가 잘 이루어져 보다 살기 좋고 깨끗한 마포구가 되길 기대합니다.